사람 새끼인데 고폭만큼 손기냐.
아, 고폭 가야 내가. 고폭 4발, AP 한 발.
AT 한 발? 오케이.
어.
이동 이동.
땅크 잡으려고.
땅.
내가 또 반땅크 할 줄 알지. 마카 저 고지 올라가봤자 감지 안 될 것 같다.
고지 그 건물 때문에 그러지?
나무 너무 많아서.
응. 어차피 우리 글로 내려갈 거야. 공격 시작되면. 총구 내리고 가요. 총구 내리고 가. 총구 올리고 가면 더 느려. 컨트롤 두 번 누르세요. 맨 뒤에 계신 분. 총구 내려가. 총구 내리고. 야, 휘파 물지 마.
한 소리.
트럭이야, 트럭. 전후 대기. 다시 이동. 얼마 안 남았다. 뒤에 분 힘드시면 채팅 쳐주세요. 그때부터 쉬어줄라니까. 여기서 잠시 대기.
마카야.
응.
아까 차 적 차량인가?
어, 적군 틀어간대요.
내가 봤을 때 patrol 한 것 같은데 잡고 가자.
우리 왔어요 하고 소문내고 갈 필요 있냐 꼭?
그러면 빵꾸를 내고 기습하자.
막 우리 부대장은 레인저 양반들이야. 나는 한잔 손이냐고. 뭐라 카더라.
보병 타이는 찰 수도 있잖아.
이제 10시죠 지금?
예?
얼마? 지금 10시인 것 같던데? 11시인가?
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
11시 다 돼가요.
아,
이거 빨리 하고 자야지.
차야 된다. 이동.
시간 진짜 빨리 가네. 이거 끝나면 12시겠구만.
이동 이동. 나 중간에 빠질 수 씻으러 가야 돼. 몸이 너무 끄끄해 지금.
이제 작전 지역 들어가네요.
그러네요. 네, 나무가 이렇게 빽빽 해설이 뭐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아, 근데 아싸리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 위에서 아래 내려가는 게 더 전술적으로 유리하니까 뭐. 어디 가세요? 고기 반찬 어디 가? 거기 가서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아싸리 처음부터 내려가야 준비부터 하고 가는 게 낫겠다. 그지? 조금만 더 가고 쉬다 갈게요. 오케이, 여기서 전부 휴식. 전부 다 자리 잡으세요.
아, 뭐야, 왜 목이 안 돼?
여긴 DM 여기 DM이라고 알리며 현재 목표 지점 왔다고 알림.
현재 수풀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해.
거기서 전투하는 건 피하고 싶은데.
전투는 안 할 것 같아. 근데 전투에도 우리가 더 유리한 입장이라 우리 여기서 시간 끌어주면 다른 쪽에서 오니까 우리만 뚜까 막고 있는 게 아니라서. 응,
아니, 그럼 길이 총 세, 뭐야, 두 개가 들어오잖아.
응,
그러면 지원이 없다고 해도 배치가 절로 되어 있겠지, 전차 같은 건?
응?
좀 가보자.
응.
우리 목표가 뭐야?
차량 탈취.
안 가?
여기가 저쪽에 진입을 해.
100, 아직 아니야?
우리도 같이 진입하지. 그 같이 쌈 싸먹는 식으로.
저까지 100, 170m밖에 안 돼?
그지 직선거리인데 돌아오는 게 아니 돌아가는 게.
직선거리니까?
어.
내 생각에는 교차로 쪽이나 거기서 차량이 있을 것 같아.
이제 레인저와 CCT 위치 잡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카페.
현재 여기 DM이며 현재 보병팀 길가 쪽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합시다, 좀만. 이동합시다. 라인 포메이션. 그냥 포메이션 상관하지 마시고 쭉쭉 퍼지면서 나무 끼고 내려갑시다.
차량 또는 헬기 소리. 적 사격.
확인. 함시대기.
그 예광탄 날라온 쪽 봤는데 남서쪽에서 날라왔다고 알림.
전원 엄폐, 전원 엄폐. 현재 진행 방향 잘못됐어요. 제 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자. 맞나, 오른쪽이? 아, 왼쪽으로 퍼져야 돼. 왼쪽으로. 고기야, 너도 이쪽으로 와라. 너무, 너무, 너무 거기야. 카 50이면 블랙샤크인데. 공격 열기.
아군 접근이야.
확인. 저는 조금씩 조금씩 이동.
아까 사격한 거 아군 아니지?
당연히 아군이 아니지.
우측에 날랐다니까 예광탄.
근데 저.